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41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부터 41절의 말씀입니다. 예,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여 하나님 말씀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33절을 읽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드디어 운명하시는 본문이 왔습니다. 이에 앞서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대접과 취급을 받았는지 잠시간 얘기를 좀 하자면요. 먼저 예수님께서는 세 번 동안 사람들한테 조롱과 멸시를 받는 것을 마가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난 다음에 먼저는 유대인들의 모임, 그러니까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유대인들의 모임에 붙잡혀 가게 됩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는 요구를 받으셨어요. 어떤 요구냐? 너는 누구냐? 네가 정말 메시아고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랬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조롱과 학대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유대인들의 모임에서 본디오 빌라도 앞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빌라도는 이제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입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유대인들 사이에서 먼저 예수님은 조롱과 학대를 받은 뒤에 로마에게서 파견받았던 본디오 빌라도에게 끌려갑니다. 빌라도 앞에 섰습니다. 그때 거기서도 대중들은 어떠한 반응이었냐면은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잡아 죽여라 라고 소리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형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됩니다. 십자가를 졌을 때 아래에 있던 사람들이 또 예수님을 엄청나게 조롱을 합니다. 네가 정말 성전을 짓고 사흘 만에 성전을 허물고 다시 사흘 만에 지을 자냐? 어디 한번 내려와 봐라. 어디 한번 내려와 봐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오늘 드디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마치시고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장면이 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앞선 세 번 동안에는 사람들이 전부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했는데 오늘 이 마지막 장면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차근차근 한번 성경을 살펴보면서 오늘 결국은 이 본문 마가가 진짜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뭐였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을 쭉 보았더니 어두움이 온 땅 가운데 드리워졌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오후 시간이에요. 오후 시간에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 북경의 황사처럼 그렇게 심한 그런 것이 오지 않는 한 하늘이 어두워졌다라는 것은 사실 있기가 어렵습니다. 일식이 일어날 리도 만무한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이 임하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말씀이 예언의 성취가 되는 것인데 무엇이냐면 아모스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의 날이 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마지막 때가 다가온 것이 곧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일맥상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가 져서 대낮이 곧 캄캄한 어둠과 같이 바뀌는 이 일들을 보면서 아마 말씀을 좀 아는 사람들이었다면 아모스 말씀이나 여러 예언자들의 말씀을 떠올렸을 겁니다. 아, 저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라고 아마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면서 괴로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하였던 말인 아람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번역을 해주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좀 어려운 얘기 같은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 성경은 지금 그리스어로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것을 읽어주는 사람들 그리고 그 당시에 듣던 사람들은 주로 그리스어를 알아듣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예수님이 아마 십자가상에서 직접 하셨던 말 그대로, 예수님도 아람어를 사용하셨으니까 아람어를 그대로 해준 겁니다. 하지만은 그리스어를 듣고 알아듣던 사람들은 아람어를 모르는 거예요, 전혀. 이 외국어인 거죠, 사실. 그러니까는 여기서 번역을 해주는 겁니다. 이것을 다시 그리스어로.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게 무슨 뜻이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친절하게 마가가 여기서 번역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엘리야를 찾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 당시에 유대인들 가운데 일상적인 믿음이 뭐냐면 엘리야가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우리 잘 아시다시피. 그런 것처럼 위기의 순간 때 엘리야를 찾으면은 엘리야가 와서 구원해 줄 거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이 유대인들 사이에 그냥 일상적인 믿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엘리야를 찾나 보다. 어디 한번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해 주는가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결국 운명하시게 됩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성소의 휘장은 두 개가 있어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성소 겉면에 있는 휘장이 있고 안쪽에 지성소가 있죠. 지성소를 막고 있는 휘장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것이 어떤 휘장인지, 성소 안쪽에 있었던 휘장인지 바깥에서 일반 백성들이 볼 수 있었던 휘장인지는 100% 정확하게 알아낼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뭘로 생각하고 있냐면 저는 성소 바깥에 있었던 휘장, 곧 일반 백성들도 볼 수 있는 그 휘장이 찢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 2000년 전에 유대 역사가였던 요세푸스의 기록에 보면은 성소 바깥에 있는 이 휘장은 하늘에 대한 묘사들, 그러니까 우주와 지구와 하늘에 대한 묘사들을 그림으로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놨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것이 찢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하늘이 쭉 갈라지는 모양인 거예요. 그게 만약에 찢어졌다면 하늘이 쫙 하고 갈라지는 그러한 모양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마가가 처음에 이 마가복음 얘기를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그 시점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의 하나님으로부터의 음성이 있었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 내 아들이다. 곧 이가 하나님이다라는 위대한 선언으로 마가복음이 시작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하늘이 열리면서라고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곧 하늘 문양이 그려진 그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면서 마침내 이 땅의 지구상에서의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이 처소와 하늘의 성전 처소가 서로 하나가 되는, 이제는 더 이상 불완전한 예배가 아니라 누구든지 이 찢어진 성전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하늘의 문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신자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하늘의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이 놀라운 장면. 이전에 세 번의 사건들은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빌라도의 법정에서, 그 다음에 십자가상에서의 대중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고 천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때 마지막 이 로마 백부장, 로마 군인이었던 백부장이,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는 사형인단이었어요. 그가 책임지고 예수라는 자를 끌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입술에서 무슨 고백이 나오냐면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이 이방인으로부터의 그러한 위대한 고백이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위대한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예수님은 이스라엘에게서도 조롱받고 거부당한 것이고요. 로마에게서도 정치적 담보물로 잡혀서 희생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는 신이었으니까 뭐 그냥 그렇게 신적 능력으로 십자가의 위기와 고통도 잘 이겨냈겠지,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똑같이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들, 자기를 추종했던 사람들한테 버림받았던 상실감과 아픔들을 가슴에 그대로 끌어안고 있었을 것이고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십자가를 지시게 됩니다. 거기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진 가운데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이제 곧 그것을 짊어지고 사망을 경험해야 될 공포감으로 아마 부르르르르 떨고 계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에 숨을 거두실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고 고백하는 그 장면에서는 성부 하나님과의 분리되는 듯한, 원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계시느냐, 거룩하신 성삼위께서 하나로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완전히 다 끊어져 버리는 듯한, 다 분열되는 듯한, 하나님과 자신이 이제 완전 남이 돼버린 듯한 그러한 끔찍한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께서 다 겪으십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인간이 받았던 형벌은 하나님과의 분리였잖아요. 그 하나님과의 분리의 형벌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십자가에서 경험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고 하늘의 성소가 열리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으며, 이제는 누구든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성소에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길벗 교회당에 와서 여러분들은 이 땅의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것 같으나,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것 같으나 사실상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여기에서도 하늘의 처소, 하늘의 성전이 열려 있는 것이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연합 가운데 예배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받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저는 마지막 이야기 하나로 메시지를 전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았더니 마지막에 보면 갈릴리 때부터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에 대한 이름들이 나와요. 막달라 마리아도 있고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도 있고 또 살로메도 있고 그 밖에 여러 여인들이 있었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에, 정확하게 일주일 전이죠. 지난 금요일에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를 설립하신 우리 이사장님께서 소천하셨다는 사실을 저는 이제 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분위기 기류상도 알았지만 공식적인 또 문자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어떤 따뜻한 사랑과 그것들을 충만히 받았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추모하게 되었는데요.
이 어르신께서는 이제 여자분이십니다. 여자분이시고 큰 사업을, 강남에서도 큰 사업을 성공하셨던 젊었을 적에 그랬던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재력으로 학교를 세우고 말씀과 삶이 일치되는 한국 기독교의 목회자들을 길러내보자라는 일념으로 사재를 털어서 학교를 세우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한 30년 정도 학교를 이렇게 이끌어오고 계셨습니다. 소천하시기 전날까지도 병실에서, 은평 성모병원에서 병실에서 소천하시기 전날까지도 이렇게 큐티하시면서 말씀 묵상을 하시면서 한시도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으시려는 그 몸부림을 저희 가운데 보여주셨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고 자기 자신을 전혀 드러내지 않는 것에 집중하신, 솔직히 칭송받으실 만하기도 하고요, 박수 받으실 만하기도 한데 가시는 마지막 때까지 절대로 자신이 드러내지 않도록 당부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던 것들을 저희한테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봤더니 예수님이 숨을 거두실 때에 모든 것을 다 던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 수많은 여인들을 보면서 지난주 오늘 소천하셨던 저희 이사장님 생각이 납니다. 가진 것을 다 드려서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자기 자신의 명예와 호의호식보다는 한국 기독교를 섬길 그러한 영적 지도자, 말씀만 잘 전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실천하고 정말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후배 지도자들을 한번 길러보자라는 일념으로 모든 것들을 하셨던 그 어르신의 따뜻한 그리고 그 숭고한 사명감까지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마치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음성을 듣는 듯 했습니다. 너도 이 여인들과 같이 나를 끝까지 따를 테냐? 마가복음 전체가 계속 우리한테 가르쳐줬던 게 무엇이죠? 특별히 이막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무엇이죠? 메시아를 따르는 길, 하나님의 아들을 따르는 길에는 고난이 반드시 올 수밖에 없다. 진정으로 나 예수의 길을 올려거든 반드시 고난을 통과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십자가 아래 울고 있는 이 여인들처럼 나를 끝까지 따를 테냐? 이러한 음성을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예, 하나님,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어떠한 핍박과 역경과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그리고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그리고 오늘 가정에서도 예배드리시는 분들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정신입니다.